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에 태워서 자기보다 먼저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무리를 헤쳐보내셨다. 무리를 헤쳐보내신 뒤에 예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라가셨다. 날이 이미 저물었을 때 예수께서는 홀로 거기에 계셨다. 제자들이 탄 배는 그 사이에 이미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풍랑에 몹시 시달리고 있었다. 바람이 거슬러서 불어왔기 때문이다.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로 가셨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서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서 소리를 질렀다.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심하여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면 나더러 물 위로 걸어서 주님께로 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께서 오너라 하고 말씀하셨다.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갔다. 그러나 베드로는 거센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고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물에 빠져 들어가게 되었다. 그때 그는 주님, 살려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께서 곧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고 말씀하셨다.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였느냐? 그리고 그들이 함께 배에 오르니 바람이 그쳤다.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은 그에게 무릎을 꿇고 말하였다. 선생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들은 바다를 건너가서 게네사렛 땅에 이르렀다. 그곳 사람들이 예수를 알아보고 주위의 온 지방으로 사람을 보내어 병자를 모두 그에게 데려왔다. 그들은 예수께 그의 옷술만이라도 손에 대게 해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리고 손을 댄 사람은 모두 나았다.
야구를 처음 접하는 소년이 우연히 한두 번 포수의 미트 안에 강속구를 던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실력으로 생각하고 당장 경기에 내보낼 수는 없습니다. 기본기를 다지지 않은 그 소년은 곧 공을 마음대로 컨트롤하지 못하고 구속마저도 들쑥날쑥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야에서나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 한순간 반짝이며 잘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실력의 성장은 반복되는 훈련 속에 쌓여진 경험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믿었을 때는 담대하게 한순간에 큰 믿음을 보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을 먼저 바다로 보내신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 기도하신 후 제자들을 향해 바다 위를 걸어오실 때에 제자들은 유령이 온다고 생각하며 무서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확인한 후에 베드로는 갑작스러운 용기와 믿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는 주님, 나를 명하여서 물 위로 오라 하소서라고 요청하였고, 그렇게 예수님의 오라는 말씀에 힘입어 그는 물 위를 걸어갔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는 큰 도전을 받았고 그 순간 믿음의 용기를 내어서 자기도 물 위를 걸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곧이어 바람을 보고 무서워서 물에 빠진 것이 베드로의 진정한 실력, 진정한 믿음의 크기입니다. 한순간은 감정적인 용기로 큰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도 있지만 지속적으로 같은 역사를 이루지 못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도 이와 동일합니다. 물론 베드로가 그 자리에 함께했던 어떤 제자들보다 더 적극적이었던 것과 그가 믿음으로 물 위를 걸음으로 남다른 믿음의 능력을 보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눈앞에 보이는 기적에 감격해서 충동적으로 뛰어드는 것이 참된 믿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베드로의 믿음은 아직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도 지속해서 유지될 만큼 성숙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운동도 반복해서 기술을 연마하면서 성장해가고 지식도 지속적인 공부를 통해서 점점 발전하고 자기 성찰에 이르는 것처럼 믿음도 지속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비바람과 환난 가운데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단단해지면 한순간 물 위를 걷는 기적에 연연해 하지 않으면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 십자가에 달리는 것까지 마다하지 않을 만큼의 믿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한순간 기적이나 말씀에 감격하여 보여드리는 결단이 큰 믿음의 증거가 아닙니다. 여러 경험을 통해 단단히 영글어져 흔들림 없는 우리의 믿음을 주께서 칭찬하시기까지 함께 연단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